네, 안녕하세요. 코인정보국 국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4년 8월 6일 화요일 오후 1시 56분입니다. 큰 하락장이 나왔던 시장이었지만 영상과 정보방을 통해서 오히려 기회의 시장이 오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전일 영상 통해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솔라나였죠. 시장이 아무리 하락해도 상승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잘 보세요. 까만색 미리 줄을 그어드린 17만 7천원 부근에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까지 꼬리를 달았지만 곧바로 반등 나오면서 17% 정도 되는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기회의 코인이었던 솔라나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국장과 함께 시장 이겨내신다면 충분히 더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 기회의 시장에서 영상보다 빠르게 7월달 누적 수익률이 461%를 넘어설 급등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국장의 정보방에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어제 솔라나와 같은 수익 못 챙겨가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단기 수익 단 한 개만이라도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종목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가져갈 종목은 바로 에이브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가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 영상 끝부분에 담아드렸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는데요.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된 모습입니다. 어제 전체적인 시장이 하락함에 따라서 긴 아래 꼬리를 단 캔들이 나왔지만 보시다시피 양봉으로 마무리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11만원 매물대 부근에 지지를 받고 엄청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채널 안쪽까지 들어와준 모습입니다. 오늘 캔들은 채널 하단부에서 14만 5천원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단숨에 채널 중단부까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상승에 대한 힘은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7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채널 하단부에서 상단부까지 상승과 하락이 나왔다는 것 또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중단부까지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단서인 겁니다. 이 채널 안쪽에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보시다시피 매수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시가총액이 2조 원에 달하는 알트코인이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는 것은 세력들의 손길이 지속적으로 닿고 있다는 의미인 거죠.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분할 매수로 대응하실 경우 이 채널 중단부를 넘어서 채널 상단부까지 급등 수익을 충분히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래 쌓여들어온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이 소화될 경우 채널 상단부를 넘어서 제일 위쪽 매물대인 18만 6천원까지도 엄청난 폭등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는 건 거래소에 기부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후 추가적인 대응법을 전혀 받아볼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365일 24시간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에이브의 대응법 받아가셔서 수익으로 꼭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에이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